네, 안녕하십니까. 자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나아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책 수혜주죠. 주가가 제일 많이 상승하는 테마들 중에서는 그러니까 정책주가 굉장히 상승폭이 굉장히 큽니다. 예전부터 보면은 뭐 지금 코나아이가 그렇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보통 정책주들은 4배에서 10배까지 상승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역화폐죠. 자, 지역화폐 이슈로 인해서 그리고 이재명 정부 들어오기 전에 정책, 그러니까 공약주죠. 결국 공약주로 상승하는 모습. 자, 대부분의 이제 정치 테마주들이 당시에는 그 대선 기간에는 뭐 예전에 뭐 예를 들어서 박근혜 정부다 그러면은 복지, 그러니까 아동복지가 됐든, 특히 아동복지 같은 경우에는 뭐 아가방 컴퍼니라든가 당시에는 아가방 컴퍼니가 10배까지 상승했었던. 자, 근데 이제 이번 대선은 워낙 기간이 짧았었기 때문에 그렇게 상승의 모습이 크진 않았어요. 그리고 대선 주자들이 이제 거의 그 이재명 현 대통령이 유력시 됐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이슈를 받지는 않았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 자, 대부분의 이제 그 정책주들이 공약을 할 때, 대선 공약을 할 때 공약주로 해서 이미 반영이 엄청 많이 됩니다. 뭐 특히 뭐 문재인 정권에서도 그렇게 크게 이슈가 없었죠. 왜냐하면 기간 역시 짧았었기 때문에. 그 전에 가보면은 이제 MB 정권에서도 보면은, MB 정권에서는 이제 4대강 테마가 있었고, 그리고 원전 테마가 있었죠. 특히 4대강 테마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 10배 정도 갔었던 것 같아요. 뭐 이화공영, 뭐 특수건설, 뭐 이런 종목들이 점점점점 이렇게 갈 정도로, 그러니까 대선 테마들이 그만큼 강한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이제 기간 자체가 좀 짧았었기 때문에 지역화폐 관련도 뭐 이렇게 크게 올랐다가 볼 수는 없겠죠. 이렇게 보면은 13,000원에서 뭐 86,000원, 그래도 적게 오른 편은 아니네. 6배 정도 올랐으니까. 근데 현 구간에서 이제 그 근래 들어서 보면은 추세 이탈을 일부 보여주고 있다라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정책 이슈도 이슈인데, 이미 이제 반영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좀 시간차를 두고 좀 상승할 여력이 있지 않나. 자, 우리가 여기서 확인해 봐야 될 거는 이런 대량 수급들이죠. 결국은 이제 테마를 상승시키는 주된 세력들. 자, 여기서 세력이라는 거는 이제 외인이 아니고 기관도 아니다. 자, 여기서 이 거래량 1000만 주에서 2000만 주가까지 상승을 시킬 수 있는 큰 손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 큰 손이 과연 이 구간에서 전량 빠져나갔느냐? 자, 현재 일봉에서만 본다 그러면 절대 빠져나가지 않았죠. 자, 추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추세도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추세선을 그어보면 이렇게, 그리고 저점을 연결하는 거죠. 저점과 저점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지금 추세 하단을 계속 이탈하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다시 이거 좀 지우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저점과 저점을 연결을 합니다. 여기에서도 보면은 요 저점 연결했고, 여기에서 그 다음에 요 부분, 두 번째 부분에서 저점을 연결해 보면은 여기서 저항을 받았고, 마찬가지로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는데 또 여기서 저항을 계속 받고 있는. 자, 그래서 오늘 기준에서 본다고 하면은, 그러니까 오늘 기준으로 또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 보면, 자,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제는. 자, 현재 구간에서만 본다고 하면은, 잠시만요. 여기죠. 지지라인대를 한번 체크해 보면, 자, 지지라인대가 이 부분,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은 이 고점, 자, 쌍봉을 맞고 하락했던 구간까지 현재 위치해 있죠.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예를 들어서 49,000원, 그러니까 심리적인 저항이겠죠. 5만원을 이탈을 한다 그러면은 심리저항이 무너지면서, 지지라인이 무너지면서 일종의 일부 투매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없잖아 있다라는 거. 물론 2차 지역화폐 지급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무너뜨리진 않겠지만은 1차로 이미 지급이 돼 있기 때문에 이미 반영이 좀 돼 있다라는 거. 다만 코나아이가 이제 1분기 매출이 583억이었고 영업이익이 127억, 전년 동기 대비 그래서 뭐 7.4%, 그리고 영업이익이 243% 증가해서 수익성은 뚜렷해지긴 했는데, 뭐 지속적으로 이제 그 지역 화폐에 대한 이슈가 좀 발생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동사가 재무제표, 그러니까 실적 개선으로만 움직이기에는 상승폭이 좀 가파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이슈에 의한 주가의 흐름을 봐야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기존에 이제 고점에서 지역화폐도 지역화폐인데 정부 정책 관련주였었기 때문에 과연 이 상승 고점까지 상승을 하려면 이미 쌍봉을 맞고 내려왔기 때문에 대량 수급이 발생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대량 수급이 발생을 하려면 결국은 이슈가 크게 발생해야 된다는 거. 현재 구간에서는 상승이 모멘텀은 남아있지만 기존의 상승폭이 좀 일부 많이 컸다. 그래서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는 비중 축소를 일부 하시는 게 낫다라는 거예요. 뭐 설령 이슈가 뭐 지금 이슈에 지금만 본다고 하면은 결국은 지역화폐 그 이슈밖에 없다라는 거. 실적 기반에서 상승을 유지를 해서 8만원까지 가기에는 다소 가격이 부담스럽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세력의 수급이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결국은 주가를 상승하는 것들은 수급이고 수급을 만들어내는 건 세력인데, 분봉으로 넘어가서 세력 수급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봉으로 넘어와서, 자, 분봉해 보시면 근래 들어서 상승했었던 구간 여기죠. 그리고 요걸 좀 지우고 요걸 다른 동그라미로 말씀드릴게요. 자, 이 구간하고 자, 여기 있는 구간, 자, 여기 있는 구간 두 개의 그 수급만 본다 그러면 들어 올렸던 세력들은 아직 나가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기존에 일봉에서 보여줬던 이 수급을 봐야 된다는 거죠. 6월달. 결과적으로 근래 들어서 들어온 수급은 그러니까 거래량이 크지가 않죠. 뭐 300만 주 내외이기 때문에. 그러면 저 구간 6월달에 들어왔던 세력이 나갔는지 안 나간지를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 자, 분봉으로 넘어와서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강하게 찍어 올렸던 세력 물량이 일부는 수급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이후로 크게 어때요? 나오는 적이 별로 없죠. 즉 세력이 일부 수량을 덜어내고 나서 1차 세력들이 일부 수급을 정리를 하면서 2차 세력한테 손바뀜이 되는 흐름일 가능성이 없잖아 있다. 그러면 2차 손바뀜, 그러니까 손바뀜으로 들어온 세력들은 당연히 직전의 고점까지는 아니더라도 여기 저항대에서 이런 장대 양봉을 만들지 않는 이상 제가 보는 견해에서는 음봉이 좀 크게 떨어지면서 마지막 정리 구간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하더라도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실력이 레벨업 될 수 있게 만든 강의, 제가 이데일리 그리고 머니투데이 방송 다닐 때 만들어 놓은 강의 자료입니다. 오늘부터 딱 5강 초급 투자자가 반드시 알아야 될 실전 핵심만 제대로 만들어 놓은 강의 자료입니다. 첫 번째가 초급 과정이라고 돼 있는데, 초중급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바닥에서 이게 진바닥인지 아니면은 다시 하락이 나올 자리인지 첫 번째 강의 자료만 보더라도 진바닥과 추가 하락을 가늠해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조지표는 후행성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보조지표는 활용하기 나름입니다. 주가가 하락을 하고 보조지표가 상승을 해. 이거는 상승 divergence. 반대로 주가는 상승하는데 지표는 하락합니다. 그게 하락 divergence. 이것만 잘 활용하더라도 내가 고점에서 아, 이쯤 되면은 매도를 해야 되겠구나 짐작할 수 있는 두 번째 강의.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기법 중에 하나, cut and half. 이거는 뭐 지속적으로 이제 영상에서도 나오겠지만은 음봉이 크게 나오고 나서 정중앙에 일치하는 값만 찾으면 그 가격이 저항이자 지지라인이다. 이거는 중형주, 대형주에 굉장히 잘 맞고 소형주 역시 잘 맞긴 합니다만 변동성만 감안한다면 수익 극대화될 수 있는 cut and half입니다. 그리고 별 5개짜리 세력 수급 파악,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를 구하는, 세력 평단가를 알면 세력 평단가 이하였을 때 우리는 분할 매수로 들어가서 수익을 아주 극대화될 수 있겠죠. 이 종합 선물 세트, 마지막으로 1, 2, 3, 4 강의를 토대로 해서 실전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까지. 이 영상 제가 주식 20년 하는 인생 여기에 다 노하우를 녹여놨습니다. 상단에 9225로 세력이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강의만 보면 여러분들 실력 30에서 50% 레벨업 문제 없습니다. 세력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십시오. 바로 전송해 드립니다. 다시 돌아와서, 즉 이슈로 인한 상승이 컸던 만큼 지금은 보유자 또는 신규, 특히 신규는 기술적 반등으로만 보셔라. 그리고 기존의 보유자들은 고점에 물리신 분들 있겠죠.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재차 여기를 회복해야 됩니다. 6만원 선을 회복하고 나서 추이를 지켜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 고점에 있는 물리신 분들은 비중이 강하다고 그러면 절대 추가 매수 하시면 안 되고, 뭐 비중이 뭐 5에서 10%다 라고 가정하면 여러분들은 15%에서 한 20%까지만 늘려서, 자, 늘리면, 비중을 늘리면 상단에서 가격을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자, 여기겠죠. 고점에서 지금 요 구간에서 절반 정도 추가 매수한다 그러면 67,000원, 8,000원 정도 나올 텐데, 그 구간 자체가 딱 저항 구간이야. 지지받았던 자리, 저항받았던 자리, 저항받았던 자리. 그래서 리스크를 좀 최소화하면서 일단 빠져나왔다가 좀 추이를 지켜보면서 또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자리에서는 급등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대응을 하는 편이 좀 낫지 않을까. 물론 긍정적인 말씀을 드리는 게 더 좋긴 합니다만, 그래도 무조건 좋다, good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주가 상승폭이 좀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차라리 반등 나와서 정리하면 다른 종목의 기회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 여기에서 만약에 반등이 나오질 못하고 바로 밀려 내려왔을 때는 사실상 기회 비용조차도 없고 다른 종목에 넣기에도 좀 힘들죠. 물론 비중이 남아 있으신 분들이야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고 방법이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코나아이가 100만원 손실 중이다. 그랬을 때 수익을 단기로 수익을 내면서 뭐 10만원 수익이 났다. 그러면 여기에서 10만원 손절하면서 원금을 회복해 나가는 그런 흐름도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왜냐하면 고점에 물리신 분들 꼭 그분들, 그 고점에 물리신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내용입니다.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은 당연히 되도록이면 여기서 빠져나왔다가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보자 라는 의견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